네, <clears throat> 짱구입니다. 오늘은 각성의 조각 를 모아볼 건데요. 제가 아직 많이 못해가지고 잘 못합니다, 이거. 완전 똥빨이죠, 똥빨. 보세요, 완전 똥빨. 음. 어제 봤어요? 너 방송할 때 이백구십구 개 진짜. 와. 음, 음, 음. 오, 잠깐만. 제가 지금 이거는 어딨냐. 우리 각성. 근데 각성의 조각이 없어서 또 하나. 네, 이걸로 각성의 조각은 삼 개 모으겠습니다. 그냥 이거는 아무 기술도 안 쓰고 경 가만히 있으면은 자동으로 깨지는 세븐나이츠. 자동 스킬 안 써도 기당에는 쉽게 주피도 죽이고 가론 수비도 쳐받고 끝난다. 자, 이걸로 삼백두 개. 삼백두 개. 네, 가론실하라고요. 음. 이걸로도 그냥 삼백 개 끝난 건데, 일단 루리 각성을 만들어야 하는데요. 루리가 지금 오성에 오성 오강. 아, 진짜. 안 그래도 그 값도 못 깨는데 진짜. 응? 쓸데없이 난 필요 없는 방어형 용수도 있게. 진짜 루리 각성.
각성. 루리 각성. 루리 각성. 나 루리 각성 만들어야 한다고. 각성 스킨은 또 왜 꺼놨댄 각성도 없는 주제. 대치거래. 아! 아 맞다. 내가 실수. 그냥 자동 스킬 어차피 안 해도 끝나지만 이걸 쓰는 게 더 빨리 끝날 것 같아서. 저 주피 새끼 계속 지랄하네. 참고로 저 원래 아무 한 마리도 안 죽는데 눈을 떼서 그런 거예요. 오해하지 말아주세요. 사람들은 전부 매우 밥이라고 하지만 나의 실력입니다. 나나나나 나 음.
잘 해낼 줄 알았다. 보상을 받지 않으면 다음 업적이 진행되지 않으니 조심.
컷! 승리의 카일!
훌륭하군. 아직 달성해야 할 업적들이 많다.
승리의 카일이 이 코코 새끼 나왔네. 잠깐만. 음. 왜 저 사람이랑 무슨 공성전에서는 제가 목숨 걸고 장담하는데 이거 백 퍼센트 우리가 S등급 상자를 받습니다.
명예롭게 싸우고 명예롭게
아, 제가 이 길드 가입하고 S등급 상자 안 나온 적이 없었어요. 근데 다 쓰레기 떴어요. 이딴 것만 계속 떴죠? 벨라 새끼, 토토 새끼, 참 여러가지 새끼를 떴네. 정말.
훌륭하군. 보상을 받지 않으면 다음 업적이 진행되지 않으니 조심.
루리, 루리. 근데 왜 이때도 루리가 생각이 나. 닥치고. 음. 충체. 무성영웅 선택에서는 뭐 대충 후... 몰라. 와, 앞에만 들을게도 많이 있네.
자연, 자연의 섭리는 곧 자연의 섭리 곧 법. 자연의 섭리.
나 칼로 미쳤네. 음, 이걸 만들고 싶어요. 오, 이백십 개네. 이백이랑 십. 에? 이렇게 한 다음에 뭐 이제 할 것도 없고. 아, 좀. 음. 지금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.